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니어 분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전하는 현명한 생활 정보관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크게 화제가 된 소식, 바로 기초생활수급자 시월 수급비 지급이 어렵다, 추석 지원금을 못 준다, 생계급여 조기 지급이 안 된다라는 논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정부의 공식 발표 자료와 법령을 중심으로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맨 마지막에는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한 답변도 준비하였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일. 기초생활보장제도의 정의와 구조. 먼저 제도의 정의부터 보겠습니다. 기초생활보장제도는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라 생활이 어려운 분들에게 생계, 주거, 의료, 교육 등의 급여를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주요 급여별 지원 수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생계급여, 기준 중위소득 삼십 퍼센트 이하 가구 지원, 일 인 가구 기준 매월 약 육십육만 원, 주거급여, 소득과 지역, 가구원 수에 따라 월세, 보증금 지원, 의료급여, 의료비 대부분을 국가가 부담, 일부는 본인 부담금 최소화, 교육급여, 초중고 학생에게 학용품비, 입학금, 수업료 지원. 이렇게 제도 자체는 법령에 근거해서 운영되기 때문에 시월에 지급이 안 된다라는 표현은 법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지급은 반드시 이뤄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배경. 왜 논란이 나왔나? 그렇다면 왜 이런 소문이 퍼졌을까요? 최근 보건복지부와 언론 보도를 종합해보면 크게 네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재정 문제입니다. 복지 예산이 매년 늘어나면서 재정 압박이 크다는 우려가 있었고 일부 언론이 이를 확대 해석했습니다. 둘째, 조기 지급 요구 때문입니다. 추석 같은 명절에는 생계급여를 앞당겨달라는 요청이 매년 나오는데 행정 시스템상 모든 달에 조기 지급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셋째, 지자체별 지원금 차이입니다. 추석 위로금이나 명절 지원금은 중앙정부가 아닌 지방자치단체 재량으로 지급하기 때문에 어떤 지역은 지급하고 어떤 지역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넷째, 일부 언론 보도의 자극적인 제목이 사실보다 과장되면서 시월에 아예 지급이 안 된다라는 잘못된 정보로 퍼진 겁니다. 삼. 과거 조기 지급 사례. 그럼 실제로 정부가 조기 지급을 한 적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설날 일월 이십일이 지급일이었지만 명절을 앞두고 일월 십육일에 초기 지급, 이천이십사 년 추석 구월 이십일 지급 예정이었지만 추석이 구월 십칠일이어서 구월 십삼일로 앞당겨 지급. 이천이십오 년 설날 이월 지급분을 설 연휴 직전에 맞춰 앞당겨 지급. 즉, 조기 지급은 매번이 아니라 명절과 같은 특별한 시점에 한정적으로 시행됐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사. 추석 지원금 사례. 추석 지원금은 중앙정부가 직접 지급하는 제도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서울특별시는 일부 구청에서 명절 위로금을 지급했습니다. 경기 일부 지역은 민생회복 소비 쿠폰 형태로 지원했습니다. 반면에 재정 여건이 어려운 지자체는 별도의 추석 지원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 때문에 어디는 주는데 우리 지역은 왜 안 주냐? 라는 민원이 매년 반복되고 있습니다. 오. 장단점 분석. 조기 지급이나 추석 지원금 확대는 분명 장점이 있습니다. 수급자들의 생활 안정, 명절 전 소비 촉진, 사회적 형평성 강화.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예산 부담 확대, 행정상 착오 가능성, 특정 지역 간 형평성 문제. 따라서 정부는 신중하게 접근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육. 전문가 의견. 복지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첫째, 복지 확대는 분명 긍정적이지만 예산 안정성이 뒷받침되어야 한다. 둘째, 조기 지급은 단기적 효과가 크지만 제도 자체의 안정성이 더 중요하다. 셋째, 무엇보다도 아직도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을 어떻게 지원할지가 더 시급하다. 즉, 조기 지급 여부보다 꾸준히 제도가 안정적으로 운영되는 게 더 중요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칠. 자주 묻는 질문 에프에이큐. 일. 정말 시월 수급비 지급이 안 되나요? 아닙니다. 법에 따라 반드시 지급됩니다. 다만 조기 지급은 확정된 바 없습니다. 이. 추석 지원금은 왜 못 주나요? 중앙정부 제도가 아니라 지자체 예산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삼. 그럼 우리 지역 지원금은 어디서 확인하나요? 시청, 군청, 구청 홈페이지나 주민센터 공지에서 확인하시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사. 앞으로 매년 조기 지급되나요? 아닙니다. 설날이나 추석처럼 특별한 경우에만 결정되며 매년 보장되는 건 아닙니다. 팔. 정리와 당부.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 기초생활보장제도는 법에 따라 반드시 지급되며 지급 불가라는 말은 사실이 아닙니다. 조기 지급이나 추석 지원금은 예산과 지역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정부 공식 발표와 지자체 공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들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